<coughs> 됐나? 음. 아, 아. 들리시나요? 나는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아마 네, 라이브 켜졌네요. 예. 이거는 공유를 합시다. 프로라서 이거 프로라서 아무것도 안 되네요. 에이, 뭐 그래도 아무도 안 오겠지. 할까? 실시간 채팅을 바꾸고. 아, 잠깐만, 좀 기계 소리 나는데. 조금만 세팅을 해봅시다. 어디 보자. 저걸 쪽, 이 정도면 들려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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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네, 음. 스타트를 해볼까요? 아니면 조금만 더 있다 갈까? 졌다고, 졌다는 것을 알림. 완전 학고라서 아무도 안 보겠지. 대본이라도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어쩌겠어. 아무도 안 오나. 어, 아무도 없나. <laughs> 이 없다.
어, 이것도 안 들리네? 오, 신기하다. 세팅이 좀 잘 됐나 보다. 자기소개 백입니다. 이게 원래 피피티를 다운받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프로 프리미엄? 프리미엄이라 가지고 안 된다. 다운이 안 돼요. 예. 아, 그래서 토롱핑 언제 오냐고. 토롱핑 언제 오냐고. 응? 토롱핑 언제 오냐고. 잠깐 음, 스튜디오를 들어가 봐야 되겠네. 어, 내 이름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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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좀 가리고 할걸. 음, 음. 어디 봅시다. 쇼츠 올라간 게 또 봐주셨네. 아, 그래가지고 라이브 어떻게 보더라? 여긴가? 나중에 뒤로, 나중에 소프트. 뭐야, 뭐랐냐고. 뭐랐냐? 오자마자 하는 소리가. 노래 불러달래. 뭐랐냐고. 뭐, 아, 와, 왔나? 좀 그냥 시작한다. 시작한다 그냥. 뭔 소리야 이게. <clears throat> <laughs> 첫시, 첫, 첫사랑? 첫사랑 없는데? 있을 리가 있나? 아무튼 뭐 첫 방송 자기소개 피피티를 만들어 왔고요. 네, 앞으로의 계획도 이렇게 될 겁니다. 네, 뭐 시작할게요. 예. 첫사랑 이러고 있네 진짜. <laughs> 진짜. 아. 자, 일단 자기소개를 하자면은 어, 닉네임으로는 세연아고요. 네, 만 이십삼 세입니다. 취미가 애니감상이랑 독서, 유튜브고요. 즐겨보는 유튜버는 무행님, 연아리님, 비캐드님, 왈도쿠님 있는데, 네, 어, 그 외에 더 있어요. 네, 좀 제가 많이 봐가지고 방송하게 된 계기가 도티님의 영향이기도 하고 제가 소심한 성격인데 도전을 지연했다가 현재 해보자라는 느낌으로 네, 결심을 했습니다. 방송 일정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대학생이다 보니까 어, 일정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십이월 중반? 중반쯤? 그때 할 것 같아요. 예. 이제 십일월 십이일 그때 병원 생활, 병원 생활이라는 어, 미연시라는 미련, <laughs> 미연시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제 그걸 첫날 때 바로 할 거고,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 월요일 날엔 포켓몬 제트에이 소리 방송을 할 거고요. 이게 십이월 이십오일 때 술방을 기획은 했는데요. 어, 건강상이 좀 문제가 있다면 안 할 예정입니다. 그래도 방송은 해야죠. 예. 앞으로의 계획은 현재 학고 상태이지만 취직, 취재직으로 이동할 계획이고 소통하는 방송인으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다음에 뭐 피엔에이가 있고 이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뭐 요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뭐 이름은 얘기를 했었죠. 목차 때 얘기를 했었고 도전하는 마음도 있고 뭐 알바를 <laughs> 다 실패를 해가지고 발로란트랑 일 위는 일 위 어디 갔냐고요? 사양이 안 돼요. 사양이. 노트북이라서 아무것도 못해요. <clears throat> 나이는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십삼 세고, 네, 취미까지 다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패스할게요. 어, 소속사는 몰랐는데, 자, 즐겨보는 유튜브 무행님이 있는데요. 지구, 지구는 지금이라는 소속으로 활동을 개시하고 계시고 독특한 컨텐츠 스타일이 있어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연아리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칠 년 때 로아로 활동했을 때 많이 봤었고, 비캐드님 같은 경우에는 레식 방송을 보다가 자주 보게 된 인물입니다. 이분은 그냥 밥 먹을 때도 보고 그냥 심심할 때도 보고 가끔씩 좀 지루할 때도 많이 보기도 해요. 뭐 얘기했다시피 방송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경우에는 어, 도티님의 영향이 있어요. 항상 재미를 주고 좀 웃음을 주는 방송인이다 보니까 어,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소심한에서의 도전으로 라는 타이틀을 달았는데 제가 어떻게든 노력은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어, 열심히 할 테니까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정은 해보겠는데 거의 일정이 좀 빡빡하게 돼 있어가지고 십이월 달에 고정을 할 것 같아요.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연시 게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포켓몬 제트에이 십, 십일월 이십오일은 크리스마스인데 그거에 맞춰서 네, 낮술을 <laughs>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어, 치지직으로 플랫폼을 옮길 생각이긴 한데요. 조금 성장을 한 다음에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못해요. 게임 방송을 아예 못하는 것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어, 질문 같은 거 있나요? 그리고 뭐 게임 추천이나 의견 같은 것도 좋습니다. 아까 뭐 첫사랑 <laughs> 이야기 하던데 첫사랑 그런 거 없고요. 네. 아, 어, 질문 없으면은 여기서 끝내도 될까요? 질문이 아무도 없네. 아, 선생님 연애 안 해요. 예, 안 할 겁니다. 안 해요. 절대로 안 할 겁니다. 네버. 안 할 거예요. 아, 지금 됐나? 돼 있나? 음, 발로란트랑 일 위 같은 경우에는 못할 것 같아요. 아, 방송으로는 아예 못하는 거고. 현재 카카오톡 업데이트에 대해서 어떻게 카카오톡? 근데 솔직히 굳이 저렇게 했어야 됐나? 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근데 이거 굳이 얘기해야 되나? <laughs> 제가 아니 굳이 제가 얘기해야 해야 되나요? 이거? 일단 뭐 질문 더 없죠? 없는 것 같은데 있나요? 질문 있나요? 없으면 방종할게요. 어, 오펜무 이러고 있네. 안, 안 해, 안 해, 안 해, 이놈아. <laughs> 오펜무 이러네. 안 받아요. 그런 질문 안 받아. 이게 안 되네, 이러네. 질문 더 없죠?
음, 이러면 스트리밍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러고 있네 진짜. 안, 아니, 얘기 안 할 거야. 이러고 있네. 피피티에서 좀 주, 질문하고 싶었던 거 그런 거 없어요? 피피티에서 좀 이거 궁금했다 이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음, 음. 아니 근데 <laughs> 왜 오펜무 이거 질문이 좀 왜곡됐는데. 아니 오펜무는 좀 <laughs> 질문 왜 목소리 이제 들려줬나요? 나 서운해요. 어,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목소리가 안 좋아가지고 하도 갈, 갈라지고 좀 힘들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마이크라도 켰습니다. 네. 상태가 안 좋아요. 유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도 갈라지고 웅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이것도 최대한 좀 내려서 얘기하는 거라 건강할 때 좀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더 없죠? 음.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십이월 십이일 때 봬요. 방종하겠습니다.